네, 오늘 제가 미스터트롯 광주 공연 왔지 않습니까? 이제 보고 나왔는데 이 현장 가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그대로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광주 여대 안에 있는 유니버시아드 그 체육관 앞이거든요. 네, 지금 뭐 보니까는 영웅시대님들이 오셔갖고 이 뭐 동그랗게 생긴 거 뭘 하나 나눠주고 있습니다, 지금. 네, 영웅시대님들이 이제 팬들한테 나눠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여기 현재 장면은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이렇게 저렇게 그 뭐 소품 같은 거 파는데, 대부분 사람들이 머리에 그 자기가 좋아하는 팬의 색깔을 하나씩은 끼고 또 별 같은 거 손에 들고 그 기본 세팅으로 지금 사는 것 같아요. 여기에 특히 이제 티셔츠는 아무래도 팬이 많은 임영웅 색깔, 하늘색이라 그러던가 이걸요. 이 색깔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한 50% 정도가, 50% 정도가 임영웅 팬인 것 같고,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좀 나눠서 색깔이 좀 달라지는 것 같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예, 지금 이제 입장을 지금 하고 있고요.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, 네, 와서 쭉 보니까는 오히려 들어갈 때보다 더 이런 뭐랄까요, 저기 판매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고, 이제 팬들이 나와서 이렇게 모여 있는 장면들이 지금 연출이 됩니다. 이제 공연이 끝나고 나니까. 그래서 우선은 저쪽에 끄트머리에 이 색깔은 어디죠? 이게 누구 색깔이죠? 이게 영탁님인가요? 그러신 것 같으네. 예. 그리고 요 색깔은 우주총동원. 네, 우주총동원도 많습니다. 예. 아주 한쪽 길 한쪽을 맡아서 이렇게 열심히 풍선 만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많죠? 네. 어떻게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? 네, 이거 여기도 아직 우주총동원 못 지나갔네. 그 다음에 노란 색깔 이찬원님의 팬들. 네, 사진까지 걸어놨는데, 예, 여기 좀 지나가다가 저를 알아보는 사람 한 번 만났어요. <laughs> 딱 여기 길거리에 밝은 데 지나가다 보니까는 59TV 하시는 분이라고 알아봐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쭉 더 올라가는데, 여기 또 임영웅님 플랜카드는 뭐 워낙 많습니다. 임영웅님의 플랜카드. 네.
아무튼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, 볼 수 있는 거 제가 이렇게 실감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. 네, 지금 뭐 각 팬님들마다 엄청납니다. 지금. 네, 지금 끝나고 나니까 지금 5시 한 반 정도 됐는데요. 5시 정도에서 나왔는데 차들이 엄청 달속을 좀 못해서 나가지를 못합니다. 나가지를 못해서 못 나가는 김에 제가 어떻게 영상을 얼른 만들어서 김희재님의 희랑별도 많죠. 네, 여기 또 이쪽 입구에는 희랑별님들이 또 이렇게 많이 오셔갖고, 네, 이 뭐죠? 풍선과 이렇게 팬님들끼리 같이 이렇게 있고요. 저 끄트머리에 노란 색깔이 또 있습니다. 네, 저기 있습니다. 네. 자, 거의 다 끝났고 지금부터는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